안쪽에 들어가셔서 굿즈 고르시면 되고요.
아,
굿즈, 네. 요, 요런.
아,
여기는 아침 한 열 시부터 네. 움직이기 시작해요.
설명을 좀 대표님, 굿즈샵을 담당하는.
아, 예.
네, 지금 이게 다 품절이 돼가지고 저희 근데 이제 이 스프링은 이게 스크린으로 만든 가방이에요.
가방 예쁘다.
폐스크린이요.
어,
시즌 폐스크린을 버리지
그 영화, 영화 극장에서 스크린,
스크린,
않고 네, 그걸로 가방을 만든
안 가지고
어,
제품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업사이클링 제품을 하나 선보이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작년에 썼던 현수막을 버리지 않고 힐링 체어도 제작을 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리미티드로 오백 개를 만들고 전용으로 런더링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많이
아유, 굉장히 예쁘네요.
네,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아니, 이건, 이건 어디 용도예요?
맞아요. 네.
예뻐요. 한번 해보시죠. 이게 얼마예요?
이거 들고 가시면 안 돼요.
아니, 얼마, 얼마에 팔아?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건, 이건 여성용이에요?
네. 어, 아니요. 그 유니섹스로 다 쓸 수 있어요.
여성, 남용. 아니, 이거 들고 가면 안 돼?
네. 네.
왜요?
준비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이제 물건 점검하시고 저쪽에서
전시용. 아, 또 뭐 있어요? 좀 잘 나가는 거.
네, 잘 나오고, 잘 나가는 건 이미 다 품절이 돼서 저쪽 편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이건, 이건
네. 네.
아, 오, 타월 이거.
이거는 비치 타올인데 레드카펫을 모양을 형상화해가지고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아, 레드카펫을.
네.
아,
요새 지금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는 이런 그 와펜이나 배지 같은 거 많이 구매를 하고 계세요.
이제 아이디어 상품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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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약간 저희가 극장 먼지를 캐릭터로 해가지고 만든 인형 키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뷰티용입니다.
이건, 이것도.
이런 저희가 이런 키링도 만들고.
괜찮아요. 저쪽에 가서 해놓으시면.
네. 예.
어, 네네.
아까 그 스크린 가방.
업사이클링 했습니다.
어.
아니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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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작년 그 스크린으로
그러니까. 이거 아주 용도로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건 뭐, 좋네요.
얼마요?
내가 사줄게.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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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만 구천 원 드렸습니다.
이, 우리 있어요, 지금.
저기,
네네네.
대표실에서 쓰는 뭐 만년필
네네. 예,
아까, 아까
있어요.
아까 그 동선대로.
카드.
네.
이걸로 하는 거야?
네네, 걸로.
이 층만
이거 괜찮다.
아니, 어떻게 하나 사요?
현금은 안 받는다면서.
안쪽에서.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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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로.
네, 이걸로 현금 받아요?
아니, 카드, 카드 하세요.
아니, 내 걸로 할게, 내 돈으로. 나 현금을.
아니, 아니, 이거 저기 사가지고 하나씩 줘야죠.
왜 이거는
하나만? 아, 요, 여기, 아니.
현, 현금도 받아요?
그래, 나도 하나 줘.
네. 사만, 사만 구천 원?
어.
네, 주세요.
디자인이 괜찮아.
어, 현금 영수증 하시고 번호 눌러주세요.
어?
좋아요, 두 개.
현금 영수증이에요.
자.
나 하나 샀지, 이거.
어? 사줘?
나 우리 집사람 갖다 주려고.
예? 대표님은 절대 안 사줘. 그 사주는 거 안 받아.
천 원이랑 영수증 받으시고요.
어, 어, 어.
바로 드릴게요.
어?
이모형 가서 나 하나 사줄까? 네. 그래, 좋아. 세 개 줘요, 세 개. 세 개.
어이, 문제네.
우리
아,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늘 한 명
세 개, 세 개.
이거.
내가 대표님 사주라 그랬더니 뭐, 본인이 산다 그래서.
어, 아니, 아니, 이거는.
자,
자, 우리, 우리도 저기 가방 주세요. 거기다
아니,
여기 하나,
넣게.
황명선 팀은 왜 안 사?
아니, 저 여기 있어요. 사줬어요. 가방에 문화관광위원장이.
나 사줬어. 아니,
형 거기다 넣게.
하나 있어.
너무 이거 이쁘네.
여기, 여기다 넣게.
아, 이거 하나 있어, 하나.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예?
아니, 이모경 간사. 어.
잠깐만요.
자, 이모경.
자, 하나, 네, 주세요.
가방.
야.
자, 우리.
아, 이거.
가방 같이 매주세요.
우리 하나씩 매, 야.
안 보이잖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지. 네.
델리민주도 한번 봐주세요, 델리민주.
아, 여기도 뭐 하고 있구나.
너 찍어?
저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예, 예.
아니, 이거 태우나요?
이,
어, 감사합니다.
포스터, 포스터로 만든 우표. 우정국에서 만든 네.
우표. 아, 그래? 저 우표책 하나 사야 되겠네.
네, 이게 한 세트입니다.
들어갔어요.
대변인님 잠깐만.
네, 이리 와서 줘보세요. 삼만 이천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위원장님 조금만, 위원장님,
이거 다
음.
위원장님 살짝만,
물건을 보고 사야죠.
네,
살짝만 조금만 벌려서 서주세요. 옆, 옆으로 서셔도 돼요.
보고 샀어.
네, 고맙습니다.
예.
음, 이 우표 실제 우표인 거예요?
예, 예, 실제 우표.
예, 가능합니다.
예.
사용 가능해요?
예.
음,
이 우체국에서 파는 거예요, 그냥.
알겠습니다.
예.
이걸 가방에다 넣어야 되겠네. 네, 여기다
아,
가방을 샀으니까.
네.
간직하세요.
네, 소장용.
이 계산은 어디서요?
저한테 주시면 돼요. 카드 안 됩니다. 현금만 가능.
현금으로?
네네.
위원장님 한 발짝만 뒤로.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천 원이 부족한데? 삼만 이천 원. 천 원 빌려, 천 원 빌려주세요.
아, 오만 원짜리 내세요.
대표님, 제가 현찰 빌려드릴까요?
아니, 천 원 빌렸어요.
그냥 드릴게요.
삼만 이천 원.
네, 한 열 권 사시면 좀 비싸지만 제가 빌려드릴게요.
어? 아니, 저 막 사, 그냥. 빌려주지 말고.
아, 이제, 이제 또 다른 매장 가야 돼.
자, 하나씩 다 사세요.
다른 매, 다른 매장 갈게요.
네, 하나씩 다.
곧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형준아.
여기다 넣는 거야?
형준아. 우리 가방을 딱 같이 이렇게 차고 있잖아.
아, 가방.
거기 여기 가방 있고.
어.
영상을 찍어야지.
뭐야, 하셨어?
아, 여기서?
여기 좀 빌리.
아니, 다들 어디 갔어?
부산국제영화제
그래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하세요, 그거를.
네, 정면 봐주십시오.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면 한번 봐주십시오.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화이팅!
저기 삼십 주년이라서 오른손 삼, 왼손 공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공, 삼, 삼십 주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른손이, 오른손이 이거.
오른손 삼, 네.
왼쪽은
감사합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어.
한쪽 있어?
이동하시겠습니다.
아, 여기 십일째 여기 있는데?
이쪽은 저희 영화제 찾아주셨던 유명 감독 배우님들 핸드프린팅 전시장입니다.
아, 아.
음, 일 회 때부터 지금까지 역대 주요 게스트분들 핸드프린팅 행사했던 작품 전시장.
근데 저희가 그, 그 동판에도 다 보관하고 있고요. 그 영화의 전당에서 이건 이제 플라스틱으로 다 들어가요.
여기 나타샤 킨스키도 왔었어요?
예, 예, 예.
오. 어.
자, 반대쪽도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저, 네. 임권택 감독님도 지금 거동이 불편하시죠.
어,
약간, 약간 치매.
아시죠?
여기는 뭐 이렇게 한 기준이 있어요?
예. 기준은 이제 뭐, 그, 이 세계적인 영화인, 이런 이제, 이제 판단이 되면은,
음.
이게 선정하는 거예요?
예, 예, 부산영 선장은.
부산 영화제. 아.
선장해가지고 왔을 때 이제 그 행사를 하고,
뭔데?
멤버 감독님도 돌아가셨고, 예.
황정순 배우도
네.
아, 배우요?
네.
어, 그 유명한 배우.
그 유명한 황정순 배우.
생전에 오셨을 때 이제 한 거죠.
베딩.
네.
제가 어렸을 때 처음 접한 분이 이분이에요.
아, 그래요?
팔도강산 그거 할 때 처음으로 이렇게 보니까 출연했어요.
아, 예.
약간.
음. 자, 가시죠.
야외 극장 한 가운데입니다.
같이 와, 우리 와. 올라와 찍어, 올라와. 같이 잡아. 애들아 거기 잡고. 아까 그 친구들 아니야, 중학교 이 학년. 여기 왜 왔어? 구경하러 왔어? 아니, 안 찍고 싶으면 안 찍어도 돼요.
아니, 아니 오늘 정청래 대표님이랑 사진 찍었다 이거. 해보겠다고 올리거나.
아니, 자, 선택이에요. 안 찍고 싶으면 안 찍어도 되고, 이거 막 방송 나갈 수 있어요.
아, 예. 자, 정면 보세요. 촬영하겠습니다. 자, 정면 봐주세요. 하나, 둘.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네, 제가 네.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알았어, 같이 오실 분 다 오세요. 찍고 싶은 사람 다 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여기 찍고 싶은 분들 다 오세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오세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오셔도 돼요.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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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자, 이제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다시 하겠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
화이팅!
한국영화
화이팅!